며칠 동안 아들에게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녀에게도 차마 말할 수 없었죠. 요즘 안색이 안 좋으신데 무슨 일 있으세요? 그녀의 걱정에 괜찮습니다 라고 거짓말했지만 바리스타 수업에서도 실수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만나고 싶습니다. 약속 장소는 아내와 자주 가던 카페. 아버지. 아들은 굳은 표정이었죠. 그 여자분 진심이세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래, 솔직히 이해 안 돼요. 엄마한테 미안하지 않으세요? 아들의 목소리엔 분노가 섞여 있었죠. 미안하지. 하지만 엄마도 내가 외롭게 사는 걸 원치 않으셨을 거야. 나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아버지 생각이죠. 엄마가 얼마나 아버지를 사랑했는데. 아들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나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나도 엄마를 사랑했어. 지금도 사랑하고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나는 아내에 대한 나의 변함없는 사랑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왜? 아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엄마도 이해해 주실 거야. 나는 조심스럽게 내 마음을 전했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어요. 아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그녀였습니다. 여보세요? 미안한데 지금 만날 수 있어요? 급한 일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나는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수진이가 쓰러졌어요. 지금 병원인데. 그녀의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바로 갈게요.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어디 가세요? 아들의 물음에 미안하다. 급한 일이 생겼어. 라는 말만 남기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응급실에서 불안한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다급하게 물었죠. 의사 선생님이 진찰 중이에요. 갑자기 쓰러졌다고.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나는 그녀를 안아주었습니다. 잠시 후 의사가 나왔습니다. 보호자분이십니까? 의사의 물음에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과로로 인한 빈혈입니다. 무리하신 것 같네요. 의사는 진찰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회사 일이 많았어요. 수진이가 창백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수진이는 엄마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괜찮아. 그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돌아보니 아들이 서 있었습니다. 너 왜 여기에? 나는 당황했죠. 아버지 뒤따라왔어요. 무슨 일인가 해서. 아들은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와 수진이를 보며 무언가를 느끼는 듯 했습니다. 저기, 이분들이. 소개하려는 순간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아저씨 아드님께 인사드려야죠. 수진이는 아들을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진이라고 해요. 제 엄마가 정말 행복해하세요. 아들의 마음은 변할까요? 이 만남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